스카이에듀 친구 여러분 반갑습니다. 사계절 국어의 쭈쌤입니다. 오늘은 신흠의 노래 삼긴 사람이라는 평시조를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공부에 앞서서 포인트 세 가지 잡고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포인트는 이 작품은 문학의 정서순화 기능에 대해서 공부하는 기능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는 작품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로는 바로 영탄적 어조를 쓰고 있다는 점입니다. 말투에서 감탄을 하거나 한탄을 하는 어조를 영탄적 어조라고 하는데 그것을 주류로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표현법에서 연쇄법이 쓰였다라는 것을 꼭 알아두십시오. 세 가지에 주목하면서 작품 수업 들어갈게요. 자, 노래 삼긴 사람 신흠도 하도할시야. 노래를 삼겼다라는 거는 만든 사람입니다. 세상에서 최초로 노래라는 것을 만든 사람 누군지는 몰라도 시름이 많기도 많았구나. 노래를 만든 사람은 시름이 많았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왜냐하면 일러 다 못 일러 노래라도 불러서 풀었던가, 말을 해도 해도 말로는 안 풀려서 결국에는 노래를 불러서 풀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진실로 그렇게 해서 풀릴 것이면 나도 불러보리라. 그래서 내 시름을 풀고 마음의 평정을 얻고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문학의 정서순화 기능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뭐, 뭐뭐 해 보리라 이렇게 써있죠? 영탄적 어조가 쓰였고요. 그죠? 그 다음에 노래 삼긴 사람, 노래를 만든 사람이 시름이 많다. 일러다 못 일러 불러서 풀었다. 그렇게 풀리면 나도 불러보겠다. 그래서 요렇게 연쇄법이 지금 쓰이고 있다라는 것을, 화살표 방향으로 연쇄법이 쓰였다라는 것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현대어풀이 나와 있죠? 노래를 처음으로 만든 이는 시름이 많기도 많았겠구나. 말로 다 표현하지 못해 노래를 불렀구나. 진실로 이렇게 하여 풀릴 것이면 나도 불러보리라. 현대어풀이 현대어 없이도 풀이할 수 있도록 공부 꼭 열심히 해두셔야 되겠습니다. 자, 핵심 정리 들어가 볼게요. 평시조구 서정시고요. 아까도 얘기했듯이 영탄적 어조라고 얘기했죠. 성격은 영탄적입니다. 그리고 나도 불러보겠다 의지가 있는 거고요. 노래를 통해 시름을 풀어보고자 하는 마음이 주제가 되겠습니다. 주된 표현법으로는 연쇄법이 사용되었고요. 이 시조의 작가는 임진왜란과 병자호란이라는 양대 큰 전쟁을 겪었어요. 서인과 동인으로 갈리어 당쟁을 벌이던 그런 굉장히 혼란스러운 시절을 살았어요. 영창대군을 옹호했다라는 이유로 억울하게 벼슬에서 물러나 벼슬에서 물, 물러나 전원에서 이제 유배 생활을 한 거죠. 전원에서 생활을 하던 중에 지은이가 어, 지은 작품입니다. 어지러운 마음을 노래로서 풀어서 마음의 평정을 얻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드러나 있는 거죠. 전쟁도 많이 겪고 그리고 서인과 동인으로 갈려서 당쟁, 정당끼리 막 싸우는 거죠.
그런 시절에 영창대군을 옹호했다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억울하게 벼슬에서 물러나서 유배지의 전원 생활을 한 거죠. 얼마나 시름이 많았겠어요. 그래서 이 어지러운 마음을 노래로나마 풀어내고자 했다. 그런 마음의 평정을 얻고자 하는 마음이 드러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다음 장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오엑스 확인 문제가 나타나 있습니다. 오엑스 확인 문제는 반드시 이 영상을 잠깐 정지를 해주시고 정지를 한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풀고 답을 확인하는 식으로 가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 잠깐 영상을 정지해 주세요. 자, 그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래 삼긴 사람과 나는 동일 인물이다? 나는 지금 화자예요. 노래를 만든 사람 정말 시름이 많았겠다. 나도 그 사람처럼 노래 불러가지고 시름을 풀어보고 싶다 라고 하고 있기 때문에 노래 삼긴 사람과 나를 동일 인물이라고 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X. 이 시에서 노래가 정서를 순화해주고 있다. 문학의 정서 순화 기능이죠. 문학의 정서 순화 기능이 나타나 있다. 맞습니다. 영탄적 어조가 작품에 드러나 있다. 나도 불러보리라 거기에 나와 있었죠. 그래서 맞습니다. 시름은 반드시 노래로만 풀 수 있다? 그건 아니죠. 반드시 그런 것만은 아니지만 노래로 풀 수 있다면 노래를 불러보겠다 라고 했기 때문에 X이고요. 이 시조에 나타난 문학의 기능은 현실 비판과 사회통합이 아니라 문학의 정서순화 기능이었습니다. X. 노래 삼긴 사람의 의미는 노래를 만든 사람인데 화자의 입장에서 보면 시름이 많았던 사람인 거죠. 자연과 더불어 지내는 즐거움을 노래하는 사람이 아니라 시름을 풀어내고자, 풀어내고자 노래하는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X고요. 화자의 마음 깊은 곳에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아. 그거를 은연중에 암시하고 있는 거죠. 일러 다 못 일러 노래로 풀었던가 라고 했죠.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이 많으면 은연중에 암시하고 있다. 맞습니다. 초장의 노래와 시름의 의미는 한의 풀림과 한의 맺힘이다. 지금 초장에서 노래를 부르다라고 얘기하고 시름이다 라고 얘기를 했죠. 노래는 한을 풀고자 하는 거고 시름은 한이 맺혀있다라는 걸 말을 하는 거죠. 그래서 맞습니다, 여러분. 답은 엑스 오오 엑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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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가 되겠습니다. 서술형 문제로 넘어가 볼게요. 자, 신흠이 시조를 짓게 된 동기는 무엇입니까? 그럼 결국에는 바로 시름에서 벗어나 자신을 위로하기 위한 거였겠죠? 자신을 위로하기 위해서. 동기 꼭 알아두셔야 되겠고요. 이 작품의 종장은 언어의 한계예요. 왜냐하면 일러 다 못 일러서 노래로 풀었다라는 거는 결국에 우리 그냥 언어만으로는 한계가 있다라는 거거든요. 이와 뜻이 통하는 한자 성어는 바로 언불진의라는 한자 성어가 있습니다. 알아두세요. 언어로는 뜻을 다할 수 없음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노래도 필요한 거고 제스처도 필요한 거고 행동도 필요한 거죠. 자, 그 다음에 삼 번입니다. 이 시는 연쇄법을 사용해서 시름을 노래로 풀어보자 하는데 시상이 어떻게 연결되는지 쓰시오. 처음에 노래 만든 사람, 삼긴 사람, 시름이 많기도 많구나. 그죠? 많기도 많구나 라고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그 시름을 노래로 풀었단 말인가. 이렇게 연결이 되죠? 그렇다면, 진실로 그렇다면, 그렇다면 나도 불러보리라. 이렇게 연결이 되죠? 그죠? 노래를 만든 사람 시름이 많네? 시름이 많아서 노래를 불렀나 보다. 그렇다면 나도 부를래. 이렇게 연결이 된다라는 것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평시조 간단하게 정리를 해봤는데요. 그래도 꼭 알아둬야 할 사항들이 있었어요. 포인트 다시 기억을 하십시오. 영탄적 어조, 연쇄법, 그리고 문학의 정서순화 기능, 그리고 여기 한자성어 언불진의까지 좀 꼼꼼하게 알아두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복습 꼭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